음성군 삼성면의 한 물류창고에서 오 미터 높이 샌드위치 패널에 올라가 조명을 설치하던 오십 대 노동자가 떨어져 숨졌습니다. 전기 설비 작업을 담당한 남성은 지난 이십구일부터 사고 당일까지 단 사흘간 근무하던 일용직 근로자였습니다. 이번 주에만 충북의 일터 현장에서 발생한 세 번째 사고입니다. 이 대통령이 산재와의 전쟁을 선포하며 엄단을 경고했고 고용노동부가 안전한 일터 프로젝트 등 특별대책을 시행하자 산재 사망은 오히려 꼬리를 물었습니다. 정부가 중점 관리를 시작한 고위험 사업장은 충북의 팔백이십삼 개소. 이마저도 실제 관리할 감독관은 스물세 명에 그칩니다. 지난해 산재 사고 사망자는 전국의 오백팔십구 명. 그중 기본적 안전수칙 미준수로 발생하는 추락, 끼임, 부딪힘으로 사망한 사고가 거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산재공화국의 오명을 벗기 위한 행정력 동원이 시작됐지만 사각지대와 한계가 과제로 남았습니다.